아, 바위가 아주 구름 한 점 없는 몽골의 이른 아침입니다.
더 크더라고.
가이드님, 여기가 어디입니까?
테를지입니다.
예?
테를지국립공원입니다.
테를지국립공원.
네.
테를지국립공원을 걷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새똥입니까 이거는?
말똥.
말똥. 아, 바위가 아주. 아, 중국 할미꽃이라네. 키가 작네. <laughs> 아, 여기가. 바위가 뭐고?
말을 이게 우리나라 전통 빛이에요. 뜻으로 이거 해놨고 여기 그렇게 써져 있는 거고.
트레킹 2일차입니다. 아, 사부자 사부자 올라갈수록 느낌이 다 틀리네.
우리 아닙니다. 우리 해초만 이런 거.
속살이 보이는 느낌이에요.
네, 네,
아,
그렇죠?
네.
근데 표현을 아주 너무 잘하시는데.
그러니까 예? 표현을?
표현을.
예. <laughs> 아니 몰라요. 저도 그냥 무슨 그냥 나오는 말이에요.
아니, 속살이 보이고 또
예, 속살이 속이 드러나 보이잖아. 속살이 드러나 보이는.
뒤로 사부작 사부작 걸어보니까 속살이 막 보입니까?
치마잘. 예.
<laughs> 제가 뒤로 걷는 가이드를 하겠습니다.
예. 아야. 힘들면은 뒤로 돌아서야 되겠는데 <laughs> 그 공간이 엄청나네.
예. 사부작 사부작. 힘들어? <laughs> 힘이 됩니까 이게? <laughs> 여기가 테를지 국립공원 유네스코에 등재했다는데 좋네. 아름답고. 아, 정상입니다. 한 1시간 10분 정도 올라왔네. 여기 올라와 보시니까 어떻습니까?
너무 좋습니다. <laughs>
아, 좋다.
우리 그런 이제 천상의 하원.
아, 천상의 화원 같아요.
예, 천상의 하원 딱 그 표현이 딱 맞는. 그러니까 아닙니다.
아, 시인이십니까? <laughs> 아, 누구나.
<laughs> 누구나 이걸 보면 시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아, 예.
야, 저는 지금 트레킹 와서 이 능선에 맨발을 걷고 있어요. 너무 좋네 이거. 푹신푹신하게. 양탄자보다 더 부드럽고 수분도 약간 있고 참 전 세계 어딜 가나 걷기 좋은 곳만 있으면 맨발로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이게. 아, 지금 산 정상에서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데 천상에 와서 식사를 하는 겁니다.
네, 맛있어요.
아우, 이거 뭐 참 맛있습니다, 이거.
겁나게 맛있습니까? 뭐가?
이거 몽골에서만 있는 소고기하고.
이거 고기 소스도 맛있고.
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네. 내리막길이 아주 리얼하네. <laughs> 이야, 진짜 개미 많다. 아, 하산에서 보는 모습이 또 색다르네. 거북이 바위랍니다. 거북이 바위. 참, 진짜 거북이 생겼네. 엄청나게 크네. 이 독수리, 촬영용 독수리도 있고. 이야, 구름 한 점 없는 몽골의 이른 아침입니다. 공기가 정말 맑다.
여기 풀 뜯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엄청 커요.
정말 풀 뜯는 소리가 크네. 열심히 먹고 있네. 네, 올레 테일.
시작은 여기서 시작해요. 이렇게 가다 여기 올라가요.
자작나무 버섯인데요.
자작나무에서,
제일 큰 게 이 밑에 있네.
아,
여기 이제 따면 안 되는데, 이게 이제 보통 말굽버섯.
예. 말굽버섯. 이 자작나무 패션.
그러니까
와우.
한국에서 벤치마킹 했다고 태극기도 있고, 응? 저기는 여자 화장실이고. 이게 실제로 이 현지인들이 가축을 키우고 사는 곳이네. 참 여행의 입장에 봐서 환상적이다.
아.
꽃은 안 먹는다.
피해가면서.
예. 아, 말 많네. 한참 있다 웃네. 아, 말 많네.
말 없는 것보다 말 많은 게 나아요.
맞아요. 말 없는 것보다 결국에 물이 저저 흐르네. 몽골에서 강 보기가 힘든데 이 무슨 강입니까?
그럼요. 이게 토올강이라고 울란바토르를 지나서 테를지국립공원 통해서 저기 어흥이라는 강으로 가는 거예요.
토올강. 초원에 이렇게 꽃들이 쫙 만발해가지고. 이건 몽골 와서 처음 보네, 저는.
대단하네 진짜.
여기는 울란바토르, 몽골의 수도 굉장한 광장입니다. 이게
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여기서 찍을까 봐요.
몽골을 독립시킨 스쿠바트 장군상이네.
그래야 기가 다 나와요.
저쪽에
리허설 하는 거예요. 연습하는가 봐요. 공연 장소는
뭐 하는데?
공연하는 거, 공연. 미술 공연.
오늘은 어디를 트레킹 하십니까?
오늘은 우리가 체체궁산으로 네, 트레킹 합니다.
체체궁산.
2268m 정도가 돼요.
예.
그래서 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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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서 우리가 체체궁이 여기예요.
와.
계속 오르막이었구나.
여기 갈 거예요. 이게 총 길이가 6.4km 정도가 돼요.
아,
자연의 이 조각품, 인간의 조각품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.
인물이 더 좋아 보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기가 체체궁 정상이라는데, 야, 이래봐도 좋네.
두꺼비?
두꺼비.
네.
아,
흔히 서 있는 데서는 울란바토르 게르 동네 볼 수 있어요.
체체궁. 아, 여기 해발 2282m인가? 체체궁 정상입니다. 너무 이쁩니다, 이게. 아, 오늘 구름하고 막 끝내준다. 저기 울란바토르 시라는데 <laughs> 눈이 있네, 눈이. 오늘 몽골 트레킹 마지막 날인데 가장 인상적인 게 뭡니까?
여기 국립공원은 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깨끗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깨끗해서 좋아.
뭐 길바닥에 똥도 없고.
<laughs> 소똥 많던데.
아, 근데 그래도 다른 데 비해서는 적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트레킹 마무리를 맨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한 16km 정도를 지금 트레킹을 하고 한 500m 정도 남았어요. 제 경험상 이렇게 긴 거리를 신발 신고 걷다가 이게 맨발로 <laughs> 조금 걸으면은요, 거짓말같이 몸이 싹 풀립니다.
이렇게 서 있어야 가는 거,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? 예, 그럼요. 예, 어우, 멋있어요.
제 집사람은 또 저를 찍고 있네. <laughs>